방탄소년단 BTS의 톱 아이돌 그룹 멤버 중 하나인 진이 최근 스타랭킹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BTS는 RM, 진, 지민, 제이홉, 슈가, V, 정국으로 구성된 그룹으로 그 중에서도 진이 스타랭킹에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진은 8월 31일 오후 3시 1분부터 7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된 8월 5주 97차 스타랭킹 스타아이돌 남자 랭킹 투표에서 놀라운 15,556표를 얻어 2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진의 인기와 팬들의 지지를 반영한 결과로 그의 인기와 함께 랭킹에서도 높은 성과를 이룬 것입니다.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그룹 내 멤버인 지민이었으며 3위에는 2PM의 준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로 팬들의 열정적인 참여로 다양한 특전이 스타에게 제공됩니다. 또한 4주 연속 1위로 선정된 스타는 5개 전광판 광고에 등장하게 되며 이 스타의 팬들은 5개 전광판 광고 영상 팬서포트도 가능합니다. 스타랭킹과 연관된 제안은 스타뉴스 공식 이메일 star@starnews.com을 통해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스타와 팬들 간의 특별한 소통과 지지가 가능하게 됩니다. 진의 2위 차지는 그가 가진 큰 인기와 함께 그의 팬들의 열정을 나타내며 방탄소년단과 그의 활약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뜨거운 것을 보여줍니다.